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죠? 자, 오늘 해볼 것은 글로벌 세븐나이츠에 못 본 캐릭터들이 좀 한 두세 개 정도 있어가지고 그걸 보도록 할 거예요. 어디더라? 자, 이거 끝나고 1번 세나도 할 거예요. 자, 숨겨진 강자.
오늘도 악당 퇴치 성공!
또로로로로 또.
받아라! 표정 못 보셨나요?
<laughs> 슈퍼히어로. <laughs>
시민 여러분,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?
자, 육성이고 각성.
슈퍼히어로 아멜리아 등장!
아멜리아라고 하네요.
간다!
괜찮다. 또 똑같나? 아이고, 응?
시민 여러분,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?
맞네, 똑같네. 각성기.
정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아요.
<laughs> 저거 하영 대사 패러디 아니야? 이것도 보셨을라나?
어머나, 좀 살살 할 걸 그랬나?
로로. 화장실 가고 싶어져.
저리 가줄래?
<laughs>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.
햇빛을 머금은 물보라와 칼날 같은 파도의 춤! 벌 받을 시간이야. 안녕.
<laughs> 말하는 거 무서워.
바다에서는 바다의 질서를 지켜야지. 당장 사라져!
<laughs> 사라지래.
바다의 분노를 느껴. 쓸어버려! 바다에만 안식을, 무법자에게는 심판을.
각성기.
심판자로서 명하노니 저들을 처벌하라!
오, 수룡. 오.
자, 쟤 누구니? 이름을 까먹었네?
이제 사냥을 시작하지.
이크리드? 이크리드라고 하네요. 얘도 사냥꾼인가?
너무 쉽잖아.
너무 쉽대요.
이제 사냥을.
맞구나. 순간 각성인 줄 알았네.
넌 충분히 가치 있는 사냥감이었다. 목표가 된 이상 절대 놓치지 않는다.
오, 추워. 보니까 추워.
내 삶의 이유는 오로지 복수뿐이다.
복수에 찌든 삶.
약해 빠졌군. 네 삶이 끝나 복수의 일격을 느껴라.
어? 복수의 일격?
분노의 폭풍 속에 너의 무덤이다. 원혼들의 분노가 널 덮치리라.
이게 빈결인가? <laughs> 설마 복수 상대가 스파이크? 자, 오늘은 간만에 녹화를 했는데, 저는 일단 글로벌 세나의 신캐 구경하러 온 거니까, 글로벌 세나 영상은 안 올릴 거예요. 그럼 이만 요번 영상은 끝. 그럼 빠이.